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사랑했던 이 더, 어, K three 리그가 드디어 또 어, 마지막에 다다랐습니다.
네, 정말 얼마 전에 개막전을 저희가 중계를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 다다랐고요. 양팀 모두 이르게 또 잔류 그리고 우승을 확정지은 만큼 남은 경기 유종의 미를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그럽니다. 자, 오늘 홈팀 부산교통공사의 선발 라인업 한번 보겠습니다. 신홍기 감독입니다. 현현수 골키퍼, 안상진, 한경수, 권진영, 박재영, 신동훈, 김민서, 권기찬, 조건규, 황은석, 김민준 선수입니다.
네, 부산
부산의 일 위가 확정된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박승수 감독입니다. 김동건 골키퍼, 조재엽, 박준혁, 최원창, 박태건, 김보섭, 조현도, 신지훈, 정철웅, 이재, 김건우 선수입니다.
네, 우승
리그의 역사. 자, 과연 오늘 승리와 함께 새로운 또 역사를 써낼 수 있을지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왼쪽에 부산교통공사, 오른쪽에 시흥시민축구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압박을 했을 때 더 좋은 경기력이, 경기력이 나왔었거든요.
그렇군요.
자, 일단 이 장면 보겠습니다.
자, 사이 패스 넣어줍니다. 그러나 돌파 걸렸고요. 박스 안쪽 다시 잡고 측면으로 내줍니다. 자, 계속 접으면서 각도 만들고 크로스 연결.
자, 헤더!
시흥의 벤치 멤버들도 강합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시흥시민.
자, 끊어낸 이후에 빠르게 제압박을 가져갔던 것이 통했었고요. 지금도 크로스 이후에 헤더까지 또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세레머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야, 재치가 있네요. 공을 가지고 트로피 세레머니를 보여줬고요. 김건우의 선제골로 시흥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자, 역시 이 선수들이 아무래도 컨디션이 좀 좋다 보니까 또 저돌적인 돌파 이후에 빠르게 압박 가져갔었고요.
네.
자, 이 시저스 이후에 크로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온 것을 그대로 머리에 갖다 댔던 김건웅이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쓰리백에서 포백으로 이 수비의 변화를 가져간 부산교통공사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중앙에서의 수비 숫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빈틈을 파고들었던 시흥의 또 헤더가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조현도와 김건우 선수를 한꺼번에 기용을 하면서 굉장히 또 투톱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네, 주로 조현두 선수가 아, 일단 이 장면 보겠습니다.
자, 공간 있어요.
저!
때립니다. 동점 만드는 부산교통공사 황은석입니다.
자, 역시나 오늘 경기 공간으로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자, 지금도 위치 선정 굉장히 좋았었고 먼 거리지만 한번 과감하게 때려봤던 슈팅이 그대로 꽂힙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간이 나자마자 황은석은 골대를 보고 있었습니다.
네. 자, 지금도 측면에서 중앙으로 연결했던 이 패스 선택 굉장히 좋았었고요.
네,
돌아오는 이후에 느슨해진 수비 틈을 아, 정말 이 먼 거리지만 어렵게 골을 터뜨려냈습니다.
김동건 골키퍼가 그저 머리 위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슈팅, 황은석 선수의 득점이.
어, 신홍기 감독이 다양한 전술을 또 꺼내 들겠지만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압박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조건규의 머리 맞고 튄 공을 그대로 잡아내고 있는 김동건 골키퍼입니다.
자, 주고받으면서 조건규가 갑니다. 잡아냅니다.
저호!
김동건.
자, 살짝 내주고 밟아주면서 슈팅이었는데 상대의 템포를 약간 빼앗는 프리킥 시도였죠.
네. 또 낮게 가면서 벽을 통과했습니다.
네.
그러나 속지 않았던 김동건 골키퍼.
자, 확실히 김동건 골키퍼가 어떤 낮게 깔아서는 슈팅까지는 좋, 어, 잘 막아냅니다만, 자, 일단 이 장면 보겠습니다.
네. 자, 사이로 넣어줍니다. 오른발!
자, 넣었을
자, 다시 한번! 역전 만들어내는 조건규입니다.
자, 확실하게 김동건 골키퍼가 아무래도 시즌 첫 경기다 보니까 이런 미스가 나오고 있고요. 조건규 선수가 침착하게 놓치지 않고 마무리 짓습니다.
네. 세컨 볼의 조건규. 득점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이 선수입니다.
네, 순간적으로 권기찬 선수의 전진 이후의 슈팅이었고 이게 지금 잡는다는 게 잘 잡히지 않았어요. 흘렀던 것을 그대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조건규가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부산교통공사에 넘어와서 두 명 사이 정철영의 짧은 패스, 그러나 끊깁니다. 다시 뺏어냅니다. 박태건 먼 거리 직접 벗어납니다.
좋아요!
박태건.
네. 자, 밀고 들어간 다음에 중거리 슈팅을 가, 과감하게 시도해봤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시흥도 빠르게 공격을 올라가면서 한번 다시 한번 발톱을 드러냈습니다. 오른발 하프발리.
아, 네. 올 시즌 시흥시민축구단이 오른쪽 풀백.
안상진 감아 올립니다. 박스 안쪽 헤더 경합 원바운드 김동건이 잡습니다.
네.
오른쪽에 김민준 낮은 크로스, 조건규 잡아내는 김동건.
자, cutback! 자, 지금은 돌려놓는다는 것이 임팩트가 제대로 되지 않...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시흥시민이 선제골을 기록했지만 부산교통공사가 연달아 득점을 성공하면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선수고요. 자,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진영을 바꿔서 왼쪽이 시흥시민, 오른쪽이 부산교통공사입니다.
네. 장이 더 익숙한 선수죠.
네.
커리어에서도 부산교통공사에 뛰었던 기간이 가장 길고요. 아, 일단 잘 끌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또다시 높은 위치 조건규 살짝 벗어납니다.
자, 조건규!
제자리에서 때렸던 아름다운 슈팅입니다.
네, 거리가 있었습니다만 어, 공간이 넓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슈팅을 시도해봤고요. 하지만 살짝 벗어났네요.
네, 그렇습니다. 도움닫기 없이 바로 one step 밟고 조건규의 슈팅. 이 선수
백과 스트라이커 모두 다 이 겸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뒷공간으로 한 번에 갑니다.
아, 연결돼요.
조건규 연결됐습니다. 박스 안 조건규 접고 뒤쪽 내줬어요.
자,
열립니다. 완벽한 득점! 이번에 김민준입니다.
자, 이 연결된 공을 경합에서 이겨낸 이후에 김민준 선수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내줬던 조건규 선수거든요.
네.
자, 침착하게 확실하게 골을 넣었습니다.
이번에도 길게 조건규 쪽을 바라봤고 수비수 두 명이 조건규에게 끌어당겨진 이후에 공간이 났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침착하게 접어낸 이후에 내줬고 사실 너무나도 완벽한 지금 상황이었죠.
그렇네요. 선두 시흥시민을 상대로 부산교통공사가 세 골을 득점하는.
자, 태클 일단 피해내면서 연결됩니다. 박스 안쪽 오른발 접고 때립니다.
자, 연결돼요. 아하!
넘어갑니다.
자, 지금 워낙 가까운 위치에서 패스가 들어왔다 보니까 원스터, 원스텝으로 처리하기가 쉽지 않았던 슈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건규는 반응을 일단 해냈습니다.
네. 자, 지금도 김민준 선수가 접어낸 이후에 내주고 마무리까지.
네,
확실하게 이 선수들의 컨디션이 얼마만큼 올라왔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일단 여러 가지 어떤 시도를 해보고 있는 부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준혁의 패스 연결. 정현우 왼발로. 그러나 골키퍼 품에 안깁니다. 현현수 골키퍼 오늘 안정감을. 윤영진 따냈고 왼발로 자 꺾어줍니다.
아, 연결됐어요.
열렸어요.
완벽하죠!
오른발 또 막았어요.
아, 네!
현현수입니다. 끝까지 지켜내고 있는 현현수.
네. 자, 이 장면 완벽했거든요. 아, 이걸 또 지금 미끄러졌고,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몸이 지금 반대로 지금 공이 흘러갔기 때문에 잡기 어려웠는데 끝까지 집중력 가져갔습니다.
아하. 네, 그렇습니다. 조현도에게 열렸던 빅찬스를 화면에서 흔들어 봅니다. 박준혁 다시 안쪽으로. 자, 열어놓고 왼발!
자, 기회예요. 마무리하!
다시 한번 뜨고 맙니다.
네.
끝까지 육탄 방어를 보여주고 있는 부산교통공사의 축구, 부산교통공사의 선수들입니다. 박태건 또다시 길게 띄웁니다. 유신의 헤더. 자, 떨어지는 건 가져왔고요. 왼쪽 열립니다.
아, 이번에 기회예요.
왼발! 또 막았어요!
아하! 네.
끝까지 막아냅니다.
자, 지금도 정효원 선수의 침투 타이밍 그리고 패스, 슈팅까지 너무 완벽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현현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처럼 유신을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에서 득점 기회가 나왔던 시흥입니다.
네. 전형적인 시흥의 어떤 공격 패턴이었죠. 롱킥 이후에 세컨 볼, 그 이후에
네. 부산교통공사 조건규 동료에게 내줬습니다. 강영웅이 황은석을 찾았고 그대로 흘려주면서 배진우가 속도를 살립니다. 어쩌면 마지막 공격 배진우, 박스 안쪽 배진우 요리조리 피합니다.
어우, 네.
어우, 유신이 여기까지 내려왔네요. 부산교통공사와 시흥시민축구단이 펼쳤던 K 쓰리 League 삼십 라운드 경기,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이 스코어 삼 대 일로 마지막 홈 경기에서 또 기분 좋은 승점 삼 점을 따냅니다.